삼성전자가 AI 반도체의 핵심 기술인 4나노 칩렛 기술 개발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기술이 무엇이며 앞으로의 삼성전자가 어떻게 될지 핵심만 빠르게 전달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칩렛 기술이란 하나의 거대한 반도체 칩을 만들던 기존의 방식 대신 여러 개의 작은 반도체 조각인 칩렛을 만들어 마치 레고 블록처럼 서로 연결하여 하나의 큰 반도체를 완성하는 기술입니다. 바로 이 핵심 기술인 4나노 칩렛 개발을 삼성전자가 성공한 거죠. 이 4나노 칩렛 기술은 초당 24기가비트라는 경이로운 데이터 전송 속도를 구현하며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 기술을 빠르면 올해 말이나 내년 초 양산에 들어갈 예정이죠. 이번 칩렛 기술 개발 성공은 회사에 막대한 긍정적 효과를 가져옵니다. 고성능 AI 칩 개발에 필수적인 이 기술을 확보함으로써 파운드리 사업에서 경쟁력을 크게 높일 수 있고, 이는 엔비디아와 같은 주요 고객사들의 수주 가능성을 대폭 높이게 되죠. 특히 대만 TSMC, 미국 인텔 등 경쟁사들과의 기술 격차를 좁히고 나아가 선도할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을 마련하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삼성전자가 4나노 칩렛 기술 개발에 성공한 건 AI 시대의 핵심 기술을 선점하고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의 리더십을 확고히 하기 위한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우리는 삼성전자의 이 기술 개발이 주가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기대하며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더욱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